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정경환교수의 시사단평 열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내용의 주제는 용기가 미래를 담보한다. 정희도 부장검사의 직설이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정경환교수의 시사단평을 시청하시는 분 중에서 아직까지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됩니다. 어, 그럼 저, 어, 저의 소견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권력의 정점에 있는 이는 늘 아첨하고 좋은 말만 하는 일을 멀리해야 합니다. 돈과 권력은 사람의 마음을 이끄는 자석을 지니고 있는 것처럼 사람을 비굴하게 만듭니다. 특히 권력자 옆에는 권력의 비율을 맞추려는 사람들로 넘쳐납니다. 그래서 권력자는 늘 착각과 망상에 빠질 개연성이 매우 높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옳은 권력자는 항상 선소리하고 직언을 하는 일을 가까이 두어야 합니다. 교훈 영색하는 언설로 권력자의 마음을 속들게 하는 이는 결국 권력자가 권력의 기운을 잃을 때 반드시 배반의 길을 걷는 법입니다. 이것은 동서고금 역사가 증명해주고 있는 바입니다. 서슬퍼런 권력 유세가 기세등등할 때 권력에 대해 직설을 펴고 바른 말을 하는 일은 용기 있는 행동입니다. 용기란 사전적으로 보면 씩씩하고 굳센 기상 혹은 사물을 겁내지 아니하는 기계로 개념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용기에 대해서는 미국의 삼십오 대 대통령 케네디 대통령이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는 용기를 고난 속의 기품으로 말한 바 있습니다. 용기는 개인과 역사 발전의 원천입니다. 용기가 없는 개인이나 민족은 결국 몰락의 길을 걷게 마련입니다. 금년 일월 법무부의 검찰에 대한 여러 지시에 대해서 현직 부장검사인 정희도 대검찰청 감찰이과장이 직설을 폈습니다. 검찰은 우리 사회 정의 구현의 마지막 보루입니다. 검찰이 썩으면 나라는 희망이 없습니다. 검찰이 비급하면 나라 전체에 불의가 판을 치기 마련입니다. 그는 지난달 이십구일 검찰 내부 온라인망에 올린 글에서 일월 이십삼일 이루어진 청와대 모 비서관 기소와 관련한 법무부의 감찰 검토는 검찰청법을 위배한 것이라면서 검찰청법 규정과 검찰총장의 지휘에 따라 적법하게 이루어진 기소에 대해 감찰을 한다면 이런 명백한 직권남용에 해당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추미애 법무장관이 이십팔일 대검 등의 검찰 사건 처리 절차의 합리적 의사결정 관련 당무 당부 공문을 보낸 것도 법무장관의 특정 사건에 대한 개입 의도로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검찰 출신인 김오수 차관에 대해 법률가로서의 양심을 저버리지 말기 바란다면서 직격탄을 날리고 있습니다. 흔히 공무원은 영혼 없는 존재라고들 합니다. 공무원은 권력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과 국가를 위해서 존재하는 해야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천십칠 년 팔월 취임 이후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방송통신위원회 업무보고에서 공직자는 국민과 함께 깨어있는 존재가 되어야지 그저 정권의 뜻에 맞추는 영혼 없는 공무원이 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고 한 바 있습니다. 검찰의 중견 간부가 정부의 법무부 장관과 차관에 대해 이렇게 직설을 펴는 것은 아직 우리 사회에 희망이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권력에 대해 아부와 아첨만이 난무하는 사회는 희망이 없습니다. 한국의 대표적 선각자이자 사상가인 만해 한용운 선사는 공익이라고 하는 유명한 글에서 사회를 위하여 노력하는 것은 자기 행복을 위하는 것이요, 국가를 위하여 진체, 즉 진력하는 것은 자기의 자유를 위하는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눈을 들어 멀리 보라는 글에서 발 아래를 보라, 발을 붙이고 선 땅을 보라, 발을 내려놓을 그 앞을 보라, 또 그 앞을 보라. 그래서 눈을 들어 멀리 눈 가는 가를 보라. 달려갈 자는 전신으로 준비하지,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된다. 전심으로 긴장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설파한 바 있습니다. 검사는 나라의 법 질서를 바로잡고 사회 질서를 바로잡는 그런 일에 혼신의 힘을 다 바쳐야 합니다. 그 어떤 사사로움에서 벗어나서 오직 국가를 위해, 국민을 위해 모든 열정을 다 바쳐야 합니다. 인류의 스승 공자는 용자불구, 즉 용기 있는 사람은 두려움이 없다고 했습니다. 용기는 고통과 고난을 넘어서 미래 창조의 걸음이 됩니다. 정희도 검사와 같은 용기 있는 검사가 있는 한 대한민국의 미래는, 미래는 밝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문재인 정권은 이렇게 권력에 대해 직언을 하고 가차없는 비판의 소리를 내는 공직자들을 격려하고 그 뜻을, 그 뜻을 수용한다면 얼마나 국민이 일찍이 보지 못한 큰 그릇의 권력으로 칭송하겠습니까? 정희도 검사의 용기 있는 직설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 경의를 표하는 바입니다. 오늘의 시사단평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